1909년 10월 26일 하얼빈. 안중근은 일제 침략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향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체포된 그는 재판정에서도 의연했습니다.
내가 이토를 죽인 것은 개인적 원한이 아니다. 그는 한국을 강제로 병합하고 동양 평화를 깨뜨린 원흉이기 때문이다. 나는 동양 평화를 위해 그를 처단했다.
사형을 앞둔 아들에게 어머니 조 마리아는 마지막 편지를 보냈습니다.
네가 나라를 위하여 옳은 일을 하고 죽는다면 어미로서 너를 잃는 슬픔은 있으나 이는 곧 가문의 영광이다. 죽더라도 나라를 위해 큰일을 하고 가거라.
어머니, 저는 대한의 아들입니다.
1910년 3월 26일 안중근 의사는 32세의 젊은 나이에 순국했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삶은 짧았지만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청년 안중근, 그 뜻은 지금도 대한민국의 심장 속에 살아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는 그의 희생과 용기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그 이름을 기억하고 그 정신을 가슴 깊이 새깁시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청년 안중근.